자, 오늘 빅뉴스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이천이십육 년 겨울방학, 그러니까 일, 이월 달이죠. 일, 이월 달에 자강 자기주도학습반 회원을 모집합니다. 자강 자기주도학습반. 근데 이게 왜 빅뉴스냐? 왜 박수까지 치고 그러냐? 전액 무료입니다. 저희가 고민 끝에 전액 무료로 하기로 했으니까 이거 설명 잘 들으시고요. 참여하실 분들은 빨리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자, 어, 전액 무료 제목 있죠? 이공이육 겨울 자기주도 학습반 회원 모집 학년 무관이고요. 어, 요 내용은 저희 이게 블로그거든요. 저희 자강수학 블로그니까 요거 내용 보시면 되니까 그냥 편하게 들으세요. 저희 찾아보셔서 보시면 됩니다. 자, 일단 사교육비혁명, 기회평등, 자강 줌 클래스고요. 어, 빅뉴스가 있어서 안내드립니다. 라고 돼 있고, 일 개월 동안 학습관리형, 학습관리형 자기주도 학습반 무료 회원을 모집합니다. 자, 학습 기간은요, 일월 오일 월요일이거든요. 이때부터 해서 이월 이십팔일 토요일까지 진행이 되고요. 타임은, 어, 오전 타임, 오후 타임이 있습니다. 오전 타임은 월화수목 금토고, 월화수목 금토에 오전 열 시부터 한 시까지, 이게 이제 세 시간이죠. 세 시간 동안 진행이 되고요. 오후 타임은 월화수목 금, 토요일은 오후 타임은 없고요. 점심 드시고 두 시부터 다섯 시까지 딱 여기까지만 진행이 됩니다. 어, 예전엔 막 밤 열 시까지 하고 그랬는데, 방학 동안 밤 열 시까지 하루 종일 이렇게 막 독서실 같은 데 잡아, 잡아 있으면 효율이 떨어져요. 그러니까 아주 빡세게 이렇게 공부하시고 저녁엔 또 학원 다니셔야 되잖아. 그래서 선생님 오전 오후 다 해도 돼요? 네, 다 해도 됩니다. 여기서 뭐 요일들을 골라도 돼요. 뭐 월수금에 참여하겠다. 그래도 되고요. 근데 뭐 이런 건 안 돼요. 일주일에 뭐 한 번 참여하겠다 이런 거 안 받아줘요. 최소한 삼 회 이상. 최소한 삼 회 이상은 참여하셔야지 참여를 받아줄 수 있습니다. 자, 학습 공간은 자강 줌 클래스, 저희 이제 줌 독서실 같은 줌 클래스에서 들어오시면 되고, 그 다음에 여기가 대치동인데 대치동의 한티역 근처에 저희가 자강 스터디 카페 학원이거든요. 여기가 온라인 학원. 여기에 오셔서 직접 스터디 카페에서 하셔도 됩니다. 뒤에 자세히 설명을 드릴게요. 자, 철저한 학습 관리. 일단 그냥 뭐 와서 그냥 알아서 공부해라 이런 건 아니고요. 출결 관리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이제 지각이나 결, 결석하는 학생들이 있으면 그냥 퇴원입니다. 어, 그리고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이건 다 무료예요. 뭐 조건 같은 거 없습니다. 수업을 몇 타임 이상 들어야 되냐 이런 거 없어요. 그냥 다 무료로 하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학습 모니터 관리해서 이런 식으로 학생들이 공부하고 있을 때 저희가 다 모니터를 합니다. 모니터를 하고 얼굴 교재가 다 모두 보여야 돼요. 그냥 줌에 들어왔는데 막 천장만 보이고 있다든가 자기 막 머리카락만 보인다든가 이러면 안 돼요. 다 보여야 되고, 그 다음에 학습 목표와 학습 결과 관리, 이제 공부한 것들 다시 사진 찍어서 제출해야 됩니다. 그러면 아, 오늘 우리 아이가 이만큼 공부했어요. 어머님들한테 다 공유해드려요.
자, 그리고 어, 학습은요, 그냥 알아서 자기가 공부했다 쉬었다 이런 게 아니고 오십 분, 학교랑 똑같습니다. 오십 분 공부한 다음에 종쳐요. 학교 종소리랑 똑같이. 그리고 십 분 쉬는 시간, 또 오십 분 공부하고 십 분 쉬는 시간, 그런 식으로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공부하는 게 다 보여야 돼요. 알았죠? 다 보이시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공부한 것들 이렇게 제출을 하면 저희가 부모님들한테 다 안내해 드리고요. 이게 만약에 저희 이제 수업 듣는 학생들이면 저희가 이렇게 자세하게 피드백 해주거든요. 근데 뭐 이제 저희 수업에 관련된 내용이 공부를 안, 하- 그런 공부가 아니라 다른 과목 공부라든가 다른 교재 공부면 이렇게 피드백을 못 해주죠. 근데 여하튼 어머님들한테 다 공부한 내용은 전달해 드려요. 어, 이것도 저희 수업 듣는 학생들은 이렇게 뭐 이제 자세하게 나가는데 이건 수업 듣는 거에서 찾아보시고요. 자, 어, 요게 뭐냐면 요거 클릭해 보시면 네이버 블로그에 클릭해 보시면 아까 요런 화면들 이런 식으로 비디오 설정이 돼야 되는데 요게 잘 못하겠다는 사람들은 저희가 카메라랑 그 다음에 뭐 이렇게 스탠드 같은 거 있죠. 그런 거 어떻게 하는지 설명해 놓은 거거든요. 제품들도 추천해 놨고 요거 보시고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줌에 들어와서 이렇게 하는 학생들이 있을 거고요. 여기 보이시면 이제 여기 써 있죠. 줌에 들어오면 이런 식으로 하는 거고, 죄송합니다. 줌에 들어오면 그런 식으로 하고, 여기 오겠다. 여기 오면 원래 이거 이용료가 되게 비싼데 저희가 겨울방학 특별히 무료로 하는 거라서, 근데 좌석이 뭐 굉장히 많고 그렇지 않기 때문에 신청하려면 빨리 신청해 주시고요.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그래서 본인 지정석에서 학습을 하고 그 다음에 지문으로 왔다 갔다 하는 거거든요. 그럼 부모님한테 다 문자가 가요. 등원했습니다. 하원했습니다. 뭐 이렇게 가고, 그 다음에 학습 환경 관리는 휴대폰이나 태블릿 이런 거 다 뺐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제공하는 태블릿을 쓰든가 아니면 개인 용품은 못 쓰게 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자기 자리에서 공부를 하시게 됩니다. 이것도 다 겨울방학은 무료. 그래서, 어, 선착순 마감 주의인데 사실은 그 고민을 많이 했어요. 이거 작년까지도 계속 유료로 했던 건데 지금 경제적으로도 굉장히 좀 힘들잖아요. 다들. 다들 힘들고. 그래서 무료로 한번 해보자. 그런 저희 이제 하-, 선생님들이랑 조교쌤들이랑 의견이 있어서 그렇게 하기로 했으니까, 자, 신청은, 어, 여기 핸드폰, 이 제 번호거든요. 여기다 문자를 남겨주시던가 전화 주시면 제가 상담해서 제가 그냥 바로 신청을 받아주십니다. 그래서 여기가 저희 학원입니다. 저희 학원이고 한번 네이버에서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건 그냥 자습이고요. 자습 말고 저희 수업이 또 쫙 있거든요. 중학교, 고등학교 모든 개념, 심화, 유형 수업들이 다 있고, 특히 겨울방학엔 제가 실시간 수업도 해요. 그거에 대한 내용입니다. 실시간으로 줌에서 수업을 하는 게 있으니까 고등과정 다 있어요. 공통수학 일, 공통수학 이, 대수, 미적분 일, 확통까지 다 있으니까 그거 한번 안내사항 보시고 이거 클릭하면 들어갑니다. 중등과정도 저희가 일 다시 일부터 삼 다시 이까지 다 수업이 있으니까 요것도 클릭해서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까지고요. 어, 이게 금방 마감될 수 있으니까 이 영상을 보시거나 아니면 블로그에서 확인하신 분들은 늦지 마시고 빨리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자, 겨울방학에 봬요. 안녕.